첫 번째 아이 소개시켜드립니다. A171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요래 보시면 그냥 예쁘다 그런 느낌 들 정도로 상당히 반듯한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전체적인 입장에 이런 색감 상당히 또 깨끗하게 나오고 있습니다. 앞쪽에서 보이는 수형이나 위쪽 방향, 모든 방향에서 예쁜 수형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뿌리도 굉장히 튼튼하게 나와 있으면서 이 아래쪽에 보시면 여기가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나타나고 있습니다. 요런 얼굴 가지고 있는 아이들은 또 한번 대품으로 키우시면 상당히 또 괜찮은 아이로 보입니다. 종자 자체가 상당히 또 깨끗하게 나오고 있고요. 얼굴도 또 마리아 복륜금 아이들 키우다 보면 약간 철화 얼굴로 갈 것 같은 그런 느낌 드는 아이들도 있는데, 요 아이는 이렇게 안쪽 상당히 또 깨끗하게 반듯한 얼굴 나오고 있습니다. 첫 번째 아이로 마리아 복륜금, 잘생긴 아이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10cm가 나옵니다. A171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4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A172번 마리아 복륜금 아이입니다. 이번 아이도 마리아 복륜금 아이 준비를 했는데요. 방금 전에 소개를 시켜드렸던 아이보다는 요 아래쪽에 한 층 정도가 더 있는 아이입니다. 요 아이는 빠르게 커팅해도 될 아이로 보이고요. 위쪽에서 보시면 전체적인 색발현과 입장 수형 깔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근데 요 아이 속 입장에 보면 속 입장이 개수가 많은 게 생얼로 갈지 아니면 쌍두나 철화로 갈지 조금 더 지켜봐야 될 아이로 보이고요. 층수가 좋아서 모주로 사용해도 될 것 같고, 아니면 속 입장 얼굴이 만들어지는 과정에 따라서 대품으로 키울지 그렇게 또 다양하게 또 키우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이 아이 사이즈가 지금 약 10.5cm까지 나옵니다. A172번 마리아 복륜금 가격 45,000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A173번 호피 마리아입니다. 조금은 이렇게 또 특이한 수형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이렇게 보시면 모주가 반듯한 얼굴에 약간 다크한 느낌, 어두워 보이는 듯한 색감을 가지고 있고요. 그리고 요 모주에서 달린 또 이렇게 반듯한 얼굴, <laughs> 조금 이렇게 예쁜 수형 가지고 있는 이렇게 자구 하나가 또 있고요. 그 다음에 요렇게 작은 자구인데 쌩얼 얼굴로 보이는 얼굴입니다. 요 얼굴 자체도 여기 하나, 둘, 셋, 요 자구도 이렇게 4개, 위쪽에 보니까 4개까지 얼굴이 보이네요. 요 아래쪽에도 보이나요? 네, 요 아래쪽에는 없네요. 네, 하나, 둘, 셋, 4개 얼굴이 작게 보이는 요렇게 또 특이한 자구가 요렇게 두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보시면 전체적인 모주 사진이고요. 그 다음에 첫 번째 사이즈가 큰 자구, 그리고 이렇게 또 새끼 자구까지 <laughs> 네, 이렇게 좀 특이한 모습하고 있는 호피 마리아 아이입니다. 모주가 지금 가로 사이즈가 약 9.5cm 정도 나오고요. 달려있는 자구 사이즈가 지금 약 5cm 정도 나오고요. 요 옆에 작은 자구가 달려 있습니다. A173번 호피 마리아 가격 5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A174번 몬타니아입니다. 밝은 톤의 색감 가지고 있는 아이고요. 잎장 중간으로 올라가는 이런 녹줄선이 선명하게 보이면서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발현 깔끔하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보이는 얼굴이나 옆쪽, 그리고 다른 방향에서도 이렇게 반듯하게 예쁜 수형 만들어지고 있고요. 뿌리는 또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입니다. 몬타니아, 요런 아이 또 요즘 찾으시는 분도 많고요. 몬타니아 중에서도 약간 환엽성 잎장 가지면서 이런 녹줄선이 안 보이는 아이들도 있는데, 요 아이 이렇게 녹줄선이 선명하게 보이면서 예쁜 색감 보여주고 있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가 지금 약 6cm가 나옵니다. A174번 몬타니아 가격 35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A175번 레인보우입니다. 레인보우 아이답게 약간 짙은 녹을 가지고 있고요. 요 아이들은 앞쪽에 얼굴 하나, 그리고 뒤쪽에 얼굴 하나, 이렇게 두 얼굴 가지고 있습니다. 중간으로 이렇게 분지되어 있고요. 요 부분으로 또 커팅 하시면 깔끔하게 두 개체 만들 수 있을 것 같고요. 전체적으로는 이렇게 색발현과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레인보우 아이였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7cm가 나옵니다. A175번 레인보우 가격 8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A176번 다크파멜라입니다. 며칠 전까지만 해도 약간 수분이 빠져있는 듯한 모습 보였던 아이인데요. 이제 이렇게 생기는 모습 보여주면서 활착하고 탄력받고 있는 것 같습니다. 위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잘생긴 얼굴 보여주고 있고요. 오돌토돌한 잎장과 이렇게 전체적인 방향에서도 반듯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잎장에도 상처 없이 이렇게 전체적인 밸런스 예쁘게 맞고 있는 다크파멜라 아이고요. 요 아이 뿌리는 굉장히 튼튼하게 나와 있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가 지금 약 7cm가 나옵니다. A176번 다크파멜라 가격 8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A177번 그린팁입니다. 그린팁 이름답게 연두 초록초록한 느낌 들고 있고요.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 발현이 상당히 또 투명한 느낌, 그런 느낌 들고 있습니다. 위쪽에서 보시면 이렇게 얼굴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세엽적인 잎장 가지면서 쭉 펼쳐진 잎성 보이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봐도 반듯하게 수형 나오고 있고요. 요 아이 1층, 2층, 3층 이렇게 층수 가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방향에서도 다양한 잎장으로 다양한 색 발현 나오고 있고요. 약간 투명한 듯한 느낌 드는 그린팁 아이 소개를 시켜드렸습니다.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8.5cm가 나옵니다. A177번 그린팁 가격 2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A178번 콩철화입니다. 전체적인 방향에서 동그랗게 예쁜 수형 가지고 있고요. 앞쪽부터 뒤쪽까지 엮임도 깔끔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옆쪽에서 보면 이렇게 층수도 가지런하게 올라가고 있고요. 잎장으로 보이는 이런 색 발현은 콩만의 느낌 잘 표현되고 있습니다. 잎장 상처 없이 그리고 틀어짐 없이 깔끔하게 수형 만들어지고 있고요. 이 아이 뿌리도 굉장히 튼튼하게 박혀있는 아이입니다. 위쪽 모습이고요. 콩철화 아이고요. 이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8.5cm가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는 약 6.5cm가 나옵니다. A178번 콩철화 가격 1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 A179번 꽃눈 철화입니다. 꽃눈 철화 많은 아이들 중에서도 유독 요 아이가 약간 밝은 톤의 색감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 영상으로 보여드리고 있고요. 지금 약간 해가 지려고 해서 <laughs> 화면이 조금씩 어두워지고 있네요. 요 점 양해 부탁드리고요. 약간 요런 분위기가 보통 꽃눈이 보면 중간으로 올라간 옥죽선도 보이고요. 요런 선이 좀 강하게 보이는데 요 아이는 요런 백금 스타일의 요런 잎성이 상당히 또 밝게 보이는 아이입니다. 앞쪽부터 뒤쪽까지 엮임도 깔끔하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위쪽에서 보면 이렇게 좌우 대칭 반듯하게 나오고 있고요. 뒤쪽 모습도 이렇게 또 깔끔하게 만들어지고 있습니다. 전체적인 수형 상당히 반듯하고요. 꽃눈 철화 중에서도 이렇게 맑은 톤의 색감 보여주고 있어서 오늘 여러분들에게 소개시켜 드립니다. 꽃눈 철화, 이 아이 가로 사이즈는 지금 약 7cm 정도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는 약 6cm가 나옵니다. A179번 꽃눈 철화 가격 15만원에 소개시켜 드립니다.
A180번 엘콘 철화입니다. 이 마지막 아이로 엘콘 철화 준비를 했는데요. 요 아이 사이즈가 엄청납니다. 지금 제 손이 작은 손은 아닌데 이 정도 훨씬 더 큰 사이즈의 아이고요. 요 아이 앞쪽부터 뒤쪽까지 이렇게 엮임도 깔끔하게 만들어지고 있고요. 뒤쪽까지도 수형이 반듯하고 옆쪽도 이렇게 공처럼 동그랗게 예쁜 수형이고요. 엘콘 철화 중에서도 저희 하우스에 많이 있지만 이렇게 또 반듯한 수형 아이들은 잘 없는데 요 아이 유독 이렇게 또 멋스럽게 포스 넘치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오늘 마지막 아이로는 엘콘 철화 대품인 아이 소개를 시켜드렸고요. 요 아이 사이즈는 지금 약 가로 사이즈가 약 15cm 정도까지 나오고요. 세로 사이즈도 지금 약 세로 사이즈도 약 12cm까지 나옵니다. A180번 엘콘 철화 가격 10만원에 소개시켜드립니다.